미국 엘에이 같은 데도 밤에는 충분히 걸어서 이동 가능한 거리라도 괴한의 습격을 당할 수 있으므로 밖에 나가면 안 됩니다. 멕시코, 필리핀 등등에서도 도심을 조금만 벗어나서 괴한들에게 잡히면 모든 물질 다 털리고 반항하면 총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. 유럽에서도 밤에는 절대 못 나가게 합니다. 한국도 연간 오천 명의 여성이 괴한에 의해서 납치되고 있습니다. 우리 주위에서 또는 지구에서 실제로 몇 초 사이에 또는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죄악들을 일일이 열거하자면 혀가 남아나지 않을 것입니다. 요즘 각종 뉴스의 사건, 사고들을 들여다봐도 세상이 말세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마귀는 지상에만 있지 하늘에는 없습니다. 마귀의 특징은 어떤 무리나 집단에 속해 있더라도 항상 다른 사람 탓을 하거나 무엇이든 부정적으로 바라보려고 하는 인간입니다. 이와는 반대로 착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거의 대부분 내 탓으로 여기고 반성하는 사람이며 무엇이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입니다.